말고야 부모님이 통장에 2천만 원 있는 줄 아시는데 잔고에 7만 2천 원 있다 어떡하냐. 야, 내가 내 친구가 실제로 그런 애가 있어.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게 답이야. 너 막 잘못된 선택으로 뭐 이상한 데다 돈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솔직하게 말해. 알았지? 나중 가면 되돌릴 수 없다. 그냥 솔직하게 말해. 이거는 진짜 더 할 말이 없어. 내 친구가 그래서 지금 걷잡을 수 없이 변했거든. 나는 경험한 친구를 봐왔기 때문에 어떻게 망가지는 걸 봤기 때문에 무조건 그냥 솔직하게 말해. 그럴 때도 부모님한테 의지하는 거지. 말고야 2천만 원이 근데 부모님이 넣어준 건데 내가 다 쓴 건데 이거 꼭 말해야 되냐? 어서 돈 빌릴 생각은 없고 그냥 결혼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. 그게 결혼 자금이에요, 주수리슈님? 결혼을 전자에 만난 여자가 있고 그냥 주신 게 어려서부터 23살, 24살까지 넣으셨던 게 2천 정도고, 결혼할 때 도와주신다고 했어. 근데 나 돈 없는데 결혼할 때좀 보태라고 하면, 아니 봐봐, 내 말 들어.
차혜성님 별풍선 4개 본가.
이제 부모님한테 언젠가 말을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그걸 말하기가 두렵고, 근데 분명 이제 극단적인 생각을 할 거야. 또 대출 뭐 진짜 아니면은 뭐 막말로 일수. 제 친구는 4천만 원이었거든요. 근데 일단은 공교롭게도 제가 그런 친구를 내가 옆에 두고서 봤는데 그 친구가 망가진 걸 내 눈으로 직접 봤어요. 1년 전부터. 빌리는 건 답이 아닌 것 같더라고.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예. 계속 나락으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고, 그 친구가 그렇다고 일을 많이 잘 하냐? 일도 안 해요. 이게 쓸 때는 좋았다고? 아니 그런 거 생각하지 마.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솔직히 말할 그냥 그 간 쓸 게 다 내놓을 준비나 해. 어? 쓸데없는 생각하고 있어.
말꾸님도 700만원 부모님 모르게 날렸는데 말씀 안 하셨잖아요.
그리고 아까 뭐 8년 동안 회사 다녔는데 이제 좀 쉴만하지 않냐라고 말씀하신 분 계셨는데 왜요? 갑자기 왜 그런 생각 왜 하신 거예요? 그 진짜 진짜 최선을 다한다고 하는 게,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걸 함에 있어서 최선을 다했다고 하는 게 있잖아요. 진짜 최선을 다했던 사람들은 뭐야, 아, 난 이 정도 했으니까 최선을 다했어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데, 뭐라고 해야 돼? 너무 뭐지? 그냥 못하겠을 때까지 하는 거래요. 어떤 걸 함에 있어서. 그게 최선을 다하는 거래. 이거 어디서 있었는데? 근데 일단은 그 2천만 원을 속이려면 어떠한 대출이 있든 어떤 방법이 필요할 거 아니야. 그거 자체가 일단은 나락이라고. 나락이라고, 나락. 차라리 친형한테 부탁해볼까요? 2천만 원 빌려달라고. 친형한테 말하면 좀 맞고 빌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형한테 좀 맞는 것보다 부모님이 나한테 실망하시기 더 무섭다. 차라리 그렇게 해요. 가족한테 말해요. 차라리. 그게 제일 낫겠다. 제일 좋은 플랜인 것 같은데. 나 같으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막 어디 은행이나 그런 데 말고 하루 12시간씩 일을 하신다고요? 근데 일단은 <clears throat> 저렇게 생각하시는 마인드가 그냥 평생 속일 생각으로 진짜 가는 거지.